그 예전에도 <laughs> 또 뵀던 분이 오셨는데 사랑 고백하고 끝내실 것 같아서 이쪽 남자분 먼저 질문 받을게요. 죄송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도 이번에 두 번째 관람하게 되는데 솔직히 이번 영화 찍으면서 전부 다 이십 대 때 찍으셨는데 혹시 십 대의 감정을 이뤄내는데 어려움은 있지 않았나. 또 그리고 유연석 님 같은 경우에는 백진희 양과 실제로는 여섯 살 차이시지 않습니까? 그 호흡 맞추는 데는 또 어려움이 없었는가 궁금하고 질문하고 싶습니다.
어, 물론 이제 이미 다 성장해버린 나이에 성장통에 대해서 그려야 된다는 것이 고민이 많이 됐는데, 뭐 저 역시도 그 시기를 겪었었고 그런 것들을 뭐 회상해보기도 하고, 또 특히 뭐 쌍둥이, 이란성 쌍둥이에 대한 것들은 이제 뭐 책이나 자료를 통해서 좀 보고 관련 영화 같은 걸 좀 보면서 참고를 했던 것 같고요. 어, 뭐 실제로 여섯 살 차이가 나지만은 저도 이제 그 마음속에 그 어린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당시에 어떤 <laughs> 그런 것들을 되돌려 보려고 <laughs> 많이 노력을 했고요. 그다음에 음, 어, 진이랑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좀, 어, 제 나이가 느껴지지 않게끔 좀 그 벽을 좀 허물고 얘기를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그런 식으로 연기를, 연기를 좀 접근하지 않았나, 네, 생각이 됩니다.
네, 두 번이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그냥 이, 저 딱 스무 살 때 찍은 거여서, 근데 그때 열여덟, 열아홉 때 감정을 끌어왔다기보다는 그냥 그 순간순간 되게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그 순간순간에 많은 걸 느끼고 그러려고 오빠랑 또 대화도 많이 하고 감독님이랑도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